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팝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두유람입니다. JYP 신인 걸그룹 엔믹스의 멤버 지니의 갑작스러운 탈퇴와 함께 전속계약 해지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어떠한 낌새나 예고도 없이 갑작스러운 탈퇴에 많은 팬들이 놀라고 당황해하는 중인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까지 전해진 소식과 함께 지니가 어떤 멤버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탈퇴 공지. 십이월 구일 오전 여덟 시 제이와이피로부터 갑작스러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동안 엔믹스 멤버로 함께해온 지니가 개인 사정으로 인해 팀을 탈퇴하고 전속계약을 해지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으로 많은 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이로 인해 이후 예정인 엔믹스 관련 스케줄은 육 인 체제로 이어가게 됨을 안내드립니다. 새로운 길을 가게 된 지니에게 많은 격려 부탁드리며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꿈을 향해 걸어갈 여섯 명의 멤버들에게도 앤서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응원을 보내주신 팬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엔믹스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던 멤버 지니가 개인 사정으로 인해 탈퇴하고 전속 계약까지 해지했다는 공지였는데요. 삼 일 전까지 지니는 팬들과 유료 소통 어플인 버블을 통해 소통을 했고 항상 엔믹스와 팬들에 대한 애정을 표현해왔기에 팬들은 자세한 설명도 없는 갑작스러운 공지를 믿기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팬들을 향한 마지막 인사나 편지도 아직까지 올라오고 있지 않은데요. 그래서 팬들은 대체 왜 갑자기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것인지 많이 궁금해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전해지는 다른 소식은 없는 상황입니다. 두유람도 엔믹스와 지니의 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자세한 상황을 알려드리기 위해 JYP 엔터테인먼트로 전화통화를 시도해보고 메일을 통해 문의를 해봤지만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온 답변은 아직 없었는데요. 답변이 오면 여러분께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도를 뒤집은 그녀. 많은 팬들이 지니의 탈퇴를 아쉬워하는 이유는 지니가 아이돌의 꿈에 얼마나 진심이었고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노력해왔는지 알기 때문인데요. 지니는 만 십일 세의 어린 나이에 JYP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이 되어 무려 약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데뷔를 위해 노력해온 멤버였죠. 연습생 시절 트와이스의 모모, 미나, 사나, 쯔위와 함께 숙소 생활을 하기도 했고 있지 예지와도 함께 삼 년이나 숙소를 사용했다는 것을 보면 얼마나 긴 시간이었는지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오랜 시간 준비를 해왔기 때문인지 엔믹스로 데뷔 전 퍼포먼스 영상이 공개되었을 때 예쁜 비주얼과 놀라운 실력으로 핑크바지 개라고 불리며 시작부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특히 꽃사슴 같은 외모로 주목받는 설윤과 반대되는 냉미녀상의 예쁜 비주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특히 무대에서는 예쁜 비주얼로 다채로운 표정을 보여주어 팬들에게 소위 말하는 직캠 보는 맛을 느끼게 해주었죠. 춤에서도 디테일까지 전부 살리는 놀라운 실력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인지 멤버 규진, 지우와 함께 엔믹스의 고난이도 군무를 이끌곤 했죠. 그리고 매력적인 음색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파트를 해도 귀와 시선을 사로잡으며 킬링 파트로 만들어버리는데요. 특히 다이스에서 판도를 뒤집어 완전히 부분이나 규진이 빅 웨이브를 타기 전 하는 엔믹스 Change Up Let's Go 파트는 지니만이 보여줄 수 있는 특유의 분위기가 있다며 앞으로 무대에서 지니가 부르는 이 파트들을 보지 못한다는 생각이 팬들을 더욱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꿈을 위해 도전해왔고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 멋진 모습을 보여준 지니는 개인 사정으로 인해 아쉽게도 팀을 탈퇴한 것이 현재까지 공개된 사실인데요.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엔믹스와 지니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한 채 다른 사유가 있을 것이라며 억측을 하고 있었죠. 사실이 밝혀지지 않은 채 억측을 하기보다는 앞으로 새로운 길을 걷게 될 지니에 대한 응원과 육인조로 계속해서 꿈을 향해 걸어갈 엔믹스에 대한 응원이 필요한 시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JYP에서는 그동안 지니를 응원해준 팬들을 위해 지니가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라도 할 수 있도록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